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호텔 리뷰를 업로드합니다. 제주 2호동에 있는 오드리 인 호텔을 소개합니다. 제주공항에서 10여분 정도 걸리는 삼성급 호텔입니다. 제주도 여행에 초점을 두고 딱 잠만 자겠다고 한다면 이곳을 추천드립니다. 공항에서 가까워 교통도 편리하고 숙박료도 아주 저렴하지만 로비 한쪽에 있는 레스토랑 외엔 부대 시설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가까이에 2호 해수욕장, 말등대, 도두봉 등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가 있어서 나름 가성비 높은 호텔입니다. 로비는 아담하고 깔끔하네요. 노비 이쪽 저쪽의 소품들이 다양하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프런트 데스크 왼편에 레스토랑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엘리베이터가 있고. 룸 복도와 룸은 모텔급이라고 보면 됩니다. 스탠다드 트윈입니다. 뷰는 마운틴 뷰이고 오른쪽으로 아주 조금 오션 뷰가 보이기도 하네요. 원색의 지붕들이 나름 눈을 즐겁게 하고. 비행기 착륙하는 것도 나름 볼거리네요. 눈은 좁은 편입니다. 친구류도 딱 모텔급 스탠다드 수준이고. 침대협탁과 그 위쪽에 스탠드 컨트롤패드가 있습니다. 베란다 쪽에 조그만 소파와 테이블이 있고 룸협탁 위에 이트레이 아래쪽에 미니 냉장고가 있습니다. 룸 입구 왼쪽에 오픈형 옷장. 오른쪽이 욕실이네요. 욕실도 좁은 편입니다. 공용 바디워시, 샴푸 레스토랑에서 조식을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외부 맛집을 추천합니다. 1층 뒷문을 통해서 나가면 주차장이 나오고. 이렇게 호텔을 나와 올레길 17코스 길을 따라 왼쪽으로 가면 이오테오 해수욕장과 말등대를 즐길 수 있고 <목소리> 오른쪽으로 10여분 정도 걸어가면 도두 추억의 거리와 to be the guitar that caresses your hip to be the strings that sigh as you slide your fingers over me and it's curious the more you desire the farther you have to fall but still i'd rather have my heart broken by you than never broken. My heart on my sleeve, easy to deceive, blissfully naive. But now my innocence is lost, and I'm glad to pay the cost because the dice were tossed by me. And I die to be the cigarette that lies in your lips, to be the guitar that caresses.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